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부산대학교 법학과 졸업하고 예, 해봉 사 기로 어, 연변을 다녀온 경험이 있는 변호사 주성완이라고 합니다.
로스쿨 관련 드라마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원래 좀 드라마를 많이 안 보기도 하는데 법정물은 더 잘 못 봐요. 그러니까 이유가 뭐 딱히 엄청 특별한 이유는 아니지만 사실 매번 밖에 나가서 그걸 일로 하는데 집에 와서도 그 드라마를 보면 계속 하던 일을 계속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법정물을 많이 보지는 않습니다.
혹시 당근마켓 사기당해본 적 있으신가요?
저 아내가 당근마켓 사기 당한 적이 있어요.
학생들이 이런 사기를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.
어, 너무 현실적으로 너무 많이 조언하는 건데 못 잡아요. 예, 그러니까 경찰에 신고해도 경찰 우선순위가 너무 많아가지고. 근데 이렇게 말하기엔 조금, 우리 혹시나 이제 학생들이나 후배님들께서 당근마켓 사기 당하는 경우에는 일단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경찰에 신고를 할 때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증거를 많이 모아서 가져다 줘야 소위 말해서 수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빨리 진행이 돼요. 그래서 내가 어, 의사소통했던 그 당근마켓 채팅 내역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, 또 그리고 돈 보냈으면은 이체 내역이라든지 상대방 계좌 정보 같은 것들을 좀 잘 모아서 경찰에 신고를 하면 훨씬 어, 신고 간단하게 하고 끝나는 거 또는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이 됩니다.